제5과 그리스도의 탄생과 공생애입니다. 첫째, 구약시대에 예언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일까요? 네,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려 십자가에서 희생하시고 부활하십니다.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라고 예언을 하고 있네요. 둘째, 그럼 그리스도가 사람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간의 죄를 대신 갚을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흠없는 제물이 되신 겁니다. 이 세상엔 제물이 될 만한 흠없는 존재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셋째, 예수님이 오셔서 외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선포하신 메시지는 회개하고 하나님 통치 아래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라는 건데요. 마태복음 4장 17절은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넷째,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왜 그리스도를 배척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죄를 책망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니 스스로 괜찮다며 자기들 멋대로 살았습니다. 요한복음 8장 37절에서 예수님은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라고 하시네요. 다섯째, 그럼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직무는 어떤 것들일까요? 네, 선지자, 제사장, 왕이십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제사장으로서 우리 죄를 대신해 속죄하십니다. 그리고 왕으로서 영원히 다스리시는 거죠. 먼저 요한복음 6장 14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히브리서 9장 12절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하네요. 요한계시록 19장 16절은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늘 평안하시고 강건하시길 바랄게요. 축복합니다.